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2 레저렉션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디아블로2 레저렉션 사상 최초로 인기 게임 순위에 디아2가 사라졌습니다. 처음입니다. 처음 있는 일이고요. 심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한 이슈로서 사실상 스텐 서버가 시세가 ladder보다 더 비싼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먼저는 국민셋인 탈세 시세입니다. 탈세 시세도 ladder 시세가 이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스텐 시세가 좀 더 비싼 상태로 아주 그냥 거꾸로 솟아나는 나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다이어뎀 시세도 그냥 이상해지고 있는데요. 이거는 ladder 시세이고요. 이거는 스텐 시세입니다. 너무 이상하죠? 3배나 차이나는 마술입니다. 그랬을 때 왜 이런 현상이 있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dder 3시즌은 2월 17일 날 시작을 했는데 지금 4월 17일 약 두 달이 지난 상태죠. 그랬을 때 ladder 3시즌 같은 경우에는 어쌔신과 드루이드 패치가 거의 다를 이뤘었죠. 그랬을 때에 이 ladder 3시즌이 재미가 없다는 평이 상당히 많았는데요. ladder 3시즌은 사실 어쌔신 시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리그였죠. 그랬을 때에 신규 루너드가 다 대거 나왔지만 어쌔신 위주로 루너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저 반응으로는 ladder 할 바엔 스텐을 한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와 같이 시세가 형성이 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지요. ladder에서만 할 수 있는 무언가 컨텐츠가 필요하다라고 말이죠. 사실상 드루이드 루너드도 나왔지만 탈퇴라는 루너드가 그렇게 효과가 없었고 모자이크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아무튼 어쌔신 리그였던 거죠. 타 게임의 경우에는 시즌 컨텐츠가 있는 반면에 디아블로2 레저렉션은 시즌 컨텐츠가 없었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공포의 영역이 시즌 컨텐츠로 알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시즌 컨텐츠가 없다시피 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시세 같은 경우에도 스텐보다 ladder가 더 싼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게 ladder 스텐 시세고요. 이게 ladder 시세입니다. 베로른 가격만 확인해 봤을 때 반토막 난 것으로 알 수가 있었죠. 그래서 유저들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스텐을 많이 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고 말이죠. 그랬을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ladder 재미없고 스텐에 아이템이 많다. 저도 이것에 대해서 동의를 하는데요. 그럼 이번 시간에는 스텐 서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와 같이 스텐 서버가 사람들이 많아진 상태입니다. 기존에 ladder 하시는 분들은 ladder에서 나오고 나서 스텐 서버를 하는 또 이유에 대해서 여러가지 여쭤보았는데요. 지금 카오방도 디아방도 상당히 사람들이 많아진 상태입니다. 저번에 영상 찍었을 때보다 거의 2배 이상가량은 많아진 상태고요. 어떤 유저들이 스텐 서버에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다리엘을 찢어보도록 하고요. 풀방 안다리엘 블리자드로 한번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상 열어주고 통 까고 통 까고 문 열고, 그리고 시체 까주고 시체 까주고, 뱀파이어 blob 쓰레기고요. 닫힌 문 열어주고 바로 올라가서 시체 까주고, 구울한테 블리자드 날린 다음에 도망가주고, HP, MP 먹어주고 초대량 활력 먹어주고, 그리고 채워주고 이제 블리자드 때리고, 그리고 안다리엘 나왔죠? 독 데미지 피해주고 블리자드 때리고, 얼음장렬 때리고 블리자드 때리고. 오! 이오룬이 나왔네요. 네, 시체 찾기 컨텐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닫히는 문으로 바로 들어가지고요. 오, 방금 lag. 아, 이래서 스탠 하는구나. lag 걸려서 스탠 하는 건가? 아무튼 여기는 스탠 서버입니다. 자, 이 몬스터들이 많은 걸 비사유막가 해가지고 피해버립니다. 샥샥샥 피해버리고 HP 딱 먹어주고요. 자, 시체를 딱 먹어줍니다. Wow, nice. Nice 했고요. 멀리서 얼음장렬, 얼음장렬. 근데 특유의 그 디아블로2의 이 무서움. 오, 뭐야. Jewel. 안다리엘 jewel이 뜬다고? 예, nice. 자, jewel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이크 쉴드 저건 쓰레기고요. 저건 시곤벨트잖아. 자, jewel 하나 둘 셋. 오, 힘 jewel nice. 자, 스탠 서버의 PK방은 어떨지, 예, 호기심에 들어왔고요. 일단 두 명이 아니구나. 다 PK를 걸어줍니다. 제가 다 잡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PK를 걸어주고 나가자마자 블리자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팔라딘이고요. 예, 나오세요. 예, 나오세요. 아, 나오세요. 아, 오, 야. 피했죠. 내가 이겼네? 뭐야? 내가 이겼네. 나이스. 야, 이렇게 또 깔끔하게 이겨준 센스 역시. 제가 블리자드 데미지가 그냥 사기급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46스킬에 14,000 데미지입니다. 이 정도로 때려박으면 방금처럼 한 방으로 끝내버리는 마술 같은 마술을 겪으실 수가 있죠. 블리자드 딱 쓰고 이렇게. 뭔데? 뭔데 뭔데? 자, 마지막 시도 갑니다. 여기 있죠 지금 요놈. 예, 요놈에다 블리자드 빠세 이렇게. 오, 이겼죠? 역시 개이득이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 야, 내가 뭐 두 번 잡았으면 이긴 거지. 네, 지금 공포의 영역이 매장지와 묘실과 영묘가 되겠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매장지가 공포의 영역인 건 또 처음인데요. 여기에 그 궁수 있죠? 그 왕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왕을 잡고 무슨 아이템이 뜨는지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지요. 파괴참이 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일단 까마귀, 바로 반지수. 반지수 결혼할 수 있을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혼 반지를 바로 뿅. 오, 야, 결혼 못하겠네요. 파운이야. 네, 묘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묘실 같은 경우에는 타 게임에 묘실이라는 맵이 상당히 많은데요. 네, 디아블로에도 묘실이라는 맵이 있죠.
이 묘시라는 맵은 역시 파밍의 선도주자답게 보스 몹이 엘리트 몬스터가 몇 마리가 꼭 있습니다. 예, 확정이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leveling 할 때는 딱 적당하다는 거. 왜냐면 이제 엘리트 몬스터만 나오기 때문에 엘리트 몬스터를 잡고 나서 레벨업하는 그런 센스 있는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기 챔피언 몬스터 있죠. 이런 식으로. 예, 트로피 나왔고요. 트로피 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맹독 확산 3개가 나오면은 나이스하게 소리 지르면 되는데요. 예, 팔룬 갖다 버리고 이건 뭐야 갖다 버리고 트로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오, 와우, 버려. 나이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맵 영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묘와 묘실의 차이는 차이가 없습니다. 레벨은 살짝 다를 수 있는데 공포의 영역이기 때문에 레벨이 같아졌죠. 여기도 챔피언 몬스터, 뭐 레어급 몬스터가 분명히 확정으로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죠? 예, scepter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Scepter도, 매직 scepter도 어떻게 옵션이 잘 뜨면은 또 비싼 가격에 거래되지만 현재도 역시 ladder가 더 싸고 스텐이 비싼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쪽쪽쪽쪽쪽 해서 이렇게. 자, 여기서 나와야 되는 것은 팔라딘 스킬, 전체 스킬. 어씨, 안 나왔어, 씨. 거대 부적. 잠깐만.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포션 먹어주고요. 누가 때리는데 보이지도 않아. 네, 눈이 침침해가지고 보이지 않아 이런 느낌. 자, 물리 파괴점 넣고. 창고가 상당히 부족합니다. 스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게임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스텐에 아주 그냥 무슨 아이템이 겁나 많을 거예요. 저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사실 ladder 하는 이유는 저는 이제 새 시작하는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텐 하시는 이유는 뭡니까? 궁금한데요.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여기도 이제 보스가 있죠. 보스 잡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서 은근슬쩍 탈라자방 가기. 예, 오, 몬스터들 많죠? 모아놓고 한번 몰이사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템 같은 경우는 안 떠도 재밌는 게임이 되겠죠. 여러분들 디아블로2 할 때 아이템이 안 뜨잖아요. 그러면 그날은 운이 나쁘다고 생각하시고 다른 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저 궁뎅짝의 힘이 세기 때문에 궁뎅짝 힘 빡 주고 10시간 파밍하고 그러는데요. 요새는 많이 게임을 못 합니다. 육아나 이런 것도 신경 쓰는 분들도 있잖아요. 내가 닥치고 그냥 게임만 할 수가 없는 또 환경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니까 또 쉬엄쉬엄 하시면서 게임을 하시길 바랄게요. 예, 바로 깨뚫는 자 때려버리고요. 예, 풍뎅이, 마법 풍뎅이 있네. 물리면역 풍뎅이, 그림원드 방 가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매직 반지 같은 경우는 돈 되는 반지가 있습니다. 마나 반지 이런 거는 또 돈, 어우, 야, 저항 완전 반지. 그림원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맹독 확산이 나야 됩니다. 예, 매직 같은 경우에 다 맹독 확산만 노리시면 되는 거고요. 다른 스킬은 다른 그런 유니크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런 거 있잖아요. 예.
데스웹 같은 거 있죠? 네, 그런 거 끼시는 건데 사실 진짜 좋게 나온다면은 매직도 쓰긴 합니다. 이렇게 오 187 피해. 드디어 찾았습니다. 탈라샤방의 꽃 상자입니다. 열어보도록 할게요. 뿅. 오 뭐야? 아니 이렇게 나올 수도 있나? 더크 하나라니 소름. 이렇게 해서 보스도 딱 깔끔하게 잡아주고요. 바로 뿅. 자, 우리들의 친구 트라빈칼에 진입하였습니다. 트라빈칼의 히드라를 한번 뚜까패도록 하죠. 내 아랫도리 히드라 그런 느낌으로 뚜까패, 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개장 열고요. 바로, 예, 블리자드. 아, 블리자드. 아, 조스테프. 아, 조스테프 나왔고요. 조스테프 저런 건 안 까줘도 됩니다. 자, 바로 블리자드. 오야, 히드라 너무 큰데? 어씨. 자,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예, 방금 피 300으로 버티는 거 보이시죠? 이것이 바로 갓 컨트롤입니다. 자, 이렇게 피하고, 자, 300으로 버틸 수 있는, 오, 200으로 버틸 수 있는, 오씨, 못 버티고. 그냥 바로 let's go. 자, 메피스토. 개쌍 열고, 아, 신남 파괴하고, 아, 개쌍, 오, 피하고, 오, 텔포. 아, 바로 피하고, 아, 장렬, 오, 블리자드, 나이스. 루비 떴고, 이렇게 해서, 예, 정리하고, 정리하고, 블리자드하고, 피하고, 피하고, 텔포하고, 피하고, 아, 피하고, 오, 오, 피하고, 타, 오, 48이고, 오, 피하고, 포탈 열고, 오우씨. 바로 때려잡기. 예, 개상 열고, 아, 바로 피하고, 블리자드. 아, 이거 피하고, 블리자드. 아, 피하고, 오, 마리텔 드페르 떴고, 가다, 오, 리치원드. 리치원드 바로 까줄 거고요. 예. 아, 맹독확산. 아, 바로 쳐맞으면서 까기. 아, 하나, 둘, 셋. 오, 희생했고요. 예, 희생정신 투철했고요. 아, 바로 위로 올라간 다음에, 아, 메피스토 바로 장렬. 아, 때려주고 블리자드 때려주고 아, 또 피하고, 아, 블리 때려, 블리 때리고, 블리 때리고. 오, 아무것도 없고. 혼드엘름. 혼드엘름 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버리고, 얘 버리고, 혼드엘름. 자, 전투시시. 전투시 하나, 둘, 셋. 오, 쓰레기 갖다 버리고. 안 봐도 돼. 예, 카생. 피하고, 아, 피하고, 투사체 피하기 게임, 비행기 게임 디아블로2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저처럼 피하고, 피, 피하고, 이렇게 텔파로, 아, 텔파로 피하고, 이렇게 블리자드. 간편하죠? 아주 그냥 개꿀딱. 저거 나탈샤다. 오랜만에 나탈샤 까볼까요? 처맞은 사람, 오우, 씨, 61. 61 포션 먹고 도망가고. 나탈리, 나탈리. 나탈샤가 아니잖아. 뭔 소리야. 갖다 버리고 안 까 그냥. 말어마.
위쪽으로 올라가서 텔포, 텔포, 텔포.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dder 3시즌 망한 이유. 근데 이렇게 시즌이 빨리 빠지고 사람들이 빨리 빠진 것도 참 신기해요. 가격이 미치도록 떨어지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참 알다가도 모를 거예요. 옛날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디아블로 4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유저들이 급격하게 빠지는 게 있어요. 워낙 또 재밌는 게임이 많이 나오기도 했고 디아2는 이제 점점 향수로 돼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이제 디아블로2 유튜버를 한 지 벌써 언 1년이 넘었는데요. 참 빠르게 시간이 지나갔으면서도 느리게 시간이 지나갔으면서도 그럼 내가 어떻게 하느냐, 앞으로 무슨 게임을 하느냐 참 막막하긴 한데 저는 디아2를 버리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히 또 디아2를 하는 그런 유튜버가 되도록 할 거고요. 물론 이제 다른 게임 디아블로 4 이런 것들도 리뷰는 하겠지만 디아블로2도 계속 리뷰하겠다는 겁니다. 이 추억의 게임을 버릴 순 없을 것 같아요. 서비스 종료가 돼도 어떻게 해서든 하지 않을까. 서비스 종료가 될 수 있지도 않을 뿐더러 어떻게 보면 이 추억을 간직한 사람이 계속 존재하는 한 이 게임은 사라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블리자드가 망해도 마이크로소프트에게 인수되는 그런 것들처럼요. 크래프티엑스 이거 에테 한번 오, 뭐야? 진짜 에테 나왔네. 나이스. 아, 이것도 에테 안 까볼 수 없거든요. 자, 에테 조합을 해줘야죠. 예, 예, 와우, 너무 좋고. 자, 주소 주고요. 예, 깜짝 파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큐브 안에 준비해뒀습니다. 자, 칸은 4칸 목표. 하나, 둘, 셋. 아뿅. 아, 이거 뜰 것 같은 냄새가 살살 나는데요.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오, 아씨. 5칸 좀.